이러면은 쫀득 그의 배치는 삼 승 칠 패. <laughs> 아니 씨발. 아니 템템만 템 디코 받아보세요, 쫀득님. 저기요.
아니 미친 겁니까 이거?
<laughs> 아니
아니 진짜. 아니 존나 열심히 했는데 아이언, 이거 왜 아이언 나와요? <laughs> 이거 미친 겁니까 이거?
잠시만. 침, 침착해 내 자신. 침착해 내 자신이 브론즈 이인데? 오, 오루 템 쫀인데 이러면은?
<laughs> 내가 그 밑에 세상보다 못한다고요 지금? 저 어떻게 해요? <laughs> 이거 빠져나갈 수 있어요? 그 아이언에서 브론즈, 실버, 골드까지 가야 되잖아요, 그죠? 어떻게 해요?
일단 저랑은 뭔가 할 수가 없는 티어네요. <laughs> 그 티어. 한번, 한번 받아보세요. 아이언이랑 돌아가나?
Nope.
안 돌아가.
아니 이파 어떡하지?
템템버린한테 비밀로 하세요. 루다님이랑. 이 무시당함. <laughs> 어, 이거 안 켜지지. <laughs>
씨발.
기다려보세요. 일단 부캐를 들어가 봐.
근데 골드랑 잡히나?
Nope.
아, 안 되잖아. <laughs> 왜 아이언이야, 왜.
왜 아이언이라고?
야, 템템.
자유랭이나 합시다.
디코 와봐. 와서 서포트 한 판에.
아 싫어.
<laughs>
<laughs>
너의 영혼의 듀오 쫀득님 아이언에 등장했어 지금.
제가 강해진 거 다 템템버린님 덕분입니다. 그 템템버린 수련법이라고 모래주머니 하나 달고 했더니 강해졌거든요.
<laughs> 강해졌는데 왜 아이언이야.
내가 솔랭 존나 돌려서 <laughs> 골드 찍고 온다. <laughs> 솔랭 존나 돌려서 골드 찍고 온다. 딱 기다려라.
아 근데 개웃기네 진짜.
이것도 티어 차이 커서 안 되는데?
아 잠시만요. 아 이 사람 진짜.
<laughs> 나 오 대오도 아이언이네.
아 기다려보세요. 나 본캐 자유랭이 아이언임. 님, 님템 밑에 이제 님쫀이 생겼다고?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.
<laughs> 야 들어와봐. 와보고 아니면은 그냥 보내줄게.
Nope.
<laughs> 안 돌아가시.
와, 존엄, 존엄 골드.
개빡친다 진짜로. <laughs> 아 진짜 개빡친다.
안되겠다. 저희 올립시다 이거 자유랭.
씨발 말도 안 돼.
템밑존. 이분 새벽에 이제 히오스 안 하니까 이거 롤 솔랭하시겠네. 아, 지랄하시네. 얘 나한테 죄송할 일이 없는데 진짜. 지랄도 안됨. 형님이라 해보셈.
확실한가요?
안, 안, 그 게임, 은, 이제.
근데 싫음. 그냥 미드감.
<laughs> 그리고 <laughs>
인성이 빠았네.
뭐하지? 어, 니코 살았네? 니코야 저거.
니코? 정말 멋진 선택이야. 우리가
Surprise, motherfucker.
일로 쌌어, 일로 쌌어. 에이.
Surprise, motherfucker.
뭐야 이건 또. 씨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나 진짜 진짜 블리츠 환장하겠네. 아, 나 블리츠한테 세 번 다 죽었네.
쪽으로.
제가 안 길게 알리인 척 해야겠다. 어, 뭐 나네? <laughs> 아니, 아니, 뭐지? 아니, 나 알리가 왜 저기 걸어가 있는데 내가 알리 변신해놓은 거 나구나.
뭐해, 뭐해.
<laughs> 미친.
뭐해요? <laughs>
아니, 알리야.
니코 잠시 나갔다 온 거야. 죽었던 거 아니야.
아? 나이스. 아니 이걸 다 잡네.
뒤에서 못 잡았네.
모두 니코님을 두려워해라!
펜타 매너를 안 해주다니. 어, 이 미친, 그치, 그치.
아, 깜짝이야, 씨.
여길 떠날 거야.
<laughs> 뭐라고요?
아, 난 죽을 줄 알았어. 이주 궁 날라가는데 뭐라고 말을 <laughs> 표현을 할 수가 없어.
분명 효마가 다시 폭발한 놈들이겠지?
한판 무조건 이겨. 아! 아씨, 누가 때리는
니코를 우리 어떻게 이기냐고요, 님들.
그럼 니코 잡든가.
솔랭 아이언 삼에게 이런 소리를 듣다니.
<laughs>
아, 나설 수도 없는데, 이거?
아, 좀 봐줘, 뒤에 좀 봐줘, 제발.
진짜, 지금 아무도 안 봐줘.
아무도 안 봐줘. 방금 지금.
잔나 한 판 해야겠다.
아, 근데 트타랑 일 대일 맞다이 치면 질 것 같은데. 저기요, 양진님. <laughs> 솔직히 방금 판 양진 너무 뒤진 거 이거 진짜로.
이건 안 보여줄라 했는데.
뭐야. 진짜.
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<laughs>
일단 노플.
오케이. 아, 풀 쓴 거야?
네.
아, 다행이네.
아, 당연하죠. 풀을 안 썼으면 끌었지.
이야.
둘이 치고 있어 봐봐.
정신 집중.
얘라도 끌자. 여기, 이 새끼. 좁혀, 좁혀, 좁혀.
<laughs>
오케이.
오케이, 이거 인정. <laughs> 와, 꿀템까지 선사. 와, 꿀템까지 선사했네.
아, 뭐야, 뭐야.
아, 저기요.
아, 나 그게 없었구나. 나 풀 있는 줄 알았는데 없었네? 나 앞을 누르고 그랩했는데 앞플이 안 나오고 그랩만 되는 거임.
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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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 어, 뭐야.
이게 롤이가 못한 게 아니야, 얘들아. 정말로.